아 너도 나도 쟤도 효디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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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디슨.
즉석 어묵 실험실 제발 제발. 반갑습니다. 아, 저는 미미고요.
엠씨 떠누 네, 김선우입니다.
효성어묵 시즌 투?
시즌 투
왜 첫 촬영부터 부산으로 부르시는 거죠? 굉장히 두려운데요.
제작진들이랑 같이 잔다 그러더라고요. 일단은 요거를 <laughs>
이렇게 옷이 없을까 나는?
우리 제작진들 잠들었을 때 설레는 마음을 갖고
내일 만나요. 안녕.
어, 너무 반가운 얼굴들이다.
야, 카메라에 카메라로 홍보하자 지금.
아니, 아니 잠깐만요. 왜 오자마자 카메라를 켜신 거죠? 저 기분이 안 좋아요. 지금 케이티엑스가 연착돼가지고 무슨 일이야 이게. 오래 기다리셨어요?
네.
저희도요.
너도 나도 쟤도 좋아하는 어묵.
어묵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풀어보는 즉석 어묵 실험실
효디슨 시즌 투로 찾아왔습니다. 제가 시즌 투에 대한 기쁨을 마음을 가득 담아서 일단 전방낙법 시즌 투 시작합니다. 야! 시즌 투!
아, 너무 창피한데? 오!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그래서 우리를 이 지금 몇 시야?
네, 그래서
지금 이 아침에 부산까지 왜 불렀어요?
효성어묵의 고향 부산에 오신 거 일단 환영드리고요.
이제서야?
이제서야? 아까까지 왜 빨리 안 오냐고 그렇게 전화 넣어.
혹시 효성어묵이 맨 처음 시작한 곳이 어딘지 아시나요?
온천시장이요. <laughs> 온천시장.
그래서 오늘 시즌 투 첫 번째 촬영지는 효성어묵이 시작한 온천시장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부산에서 현지 촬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o!
Go go!
까만 리무진 보며 꿈을 키웠지.
저는 아, 닥쳐봐!
언젠가는 나도.
저는 이렇게 베이지 시트가 있는 차가 늘 꿈이었거든요. 드디어 제 꿈을 이뤘네요.
온천시장을 어떻게 알게 됐어요?
그 효성어묵 홈페이지 딱 들어가면은 거기에 그 효성어묵의 역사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간다고요 지금? 나는 아직 박피디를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서 오늘 같은 기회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끝나고 나서 어차피 같은 공간 안에서 자거든요.
그렇죠.
다음날 일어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네! 어우, 날씨 너무 좋아. 가자! 갑시다! 우리 피디님이 지금 저희에게 주소를 알려주셨고 직접 찾아가 보라고 하셔가지고. 어우, 너무 맛있는 냄새나.
어우, 아, 맛, 맛있겠다.
역시 시장이다. 우리 박 피디가 우리 맛있는 거 사주겠지? 여기 있는 거 막 간식 같은 거?
에이, 뭐 이런 이게 다 사지. 시장을 뭐 거의 인수해 주겠지.
여기 온천시장 입구에서 이 분 정도만 걸어가면 저희 지금 온천식품 효성어묵 매장이 나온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여기가 그 효성 어묵의 역사가 시작된 첫 공간인가요?
대박.
와, 이게 우리가 퀴즈쇼를 하면서 그리고 일 화 때 직접 뭐 에어프라이어기라든지 튀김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튀겨 먹어봤던 종류들이 다 있어.
각종 어묵들이 여기 다 있어요. 어머님, 여기 가게가 몇 년 정도 됐어요?
천구백육십 년도에 설립됐어요.
시작을 했다.
예, 예, 온천식품으로 예.
그러면은 육십삼 년 된 건가?
네, 예,
그쵸, 그쵸.
와, 우리 삼 대째 하고 있다.
예, 예. 삼 대째 하고 있어요.
우와, 대박이다.
그렇다면 그 삼 대째 내려온 그 어묵 중에서 어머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음.
네.
뭐 가장 추천하는 메뉴 top 쓰리 뽑을 수 있습니까?
예.
가장 첫 번째는 뭘까요?
첫 번째, 마, 마리소 순한 맛.
음, 이거 마리소? 마리소.
예, 예, 예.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저 아까
국이에요, 국 이름이.
예. 예.
널따란 거.
넓은 거는 이제 찌개에 잘라서 넣어 먹기도 하고, 그 떡볶이 넣어 먹어도 맛있고 튀겨 먹어도 맛있고.
떡볶이 이런 데 넣어 먹어도 맛있잖아. 그리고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요, 그 매콤이도 맛있어요.
아, 매콤이, 매콤이 맛있죠.
어, 매콤이까지.
안 비싸. 요런 거는 제수용품으로 또 많이 팔려요.
아,
제가 안 들어가가지고 어유 함량이 팔십 퍼센트 넘어요.
네.
와,
사실 효성어묵이기 때문에 종류별로 다양하게 다 팔리는 것 같기도 해요. 설 선물 세트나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감사한 분들에게 선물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온 가족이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 다 있어요.
근데 저 진짜 놀랐던 게 여기 오자마자 느낀 게 위생이 너무 좋아요.
예, 예.
그러니까 엄청 깔끔해.
너무 깨끗해요.
예.
어, 여기 지금 다 둘러봐도 딱 어묵 저장돼 있는 냉장고부터 시작해서 이 주변을 싹 둘러봐도 정말 깨끗하거든요.
예.
여기서 가장 비위생적인 존재가 누군지 아세요?
우리야 설마?
저희예요. <laughs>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음, 나 오늘 배고팠잖아.
어우, 향 좋아.
더 잡수셔도 됩니다.
맛있어요.
어유 함량 많고 기름기 적고.
어육 함량 많고 기름기 적고 담백하고.
예. 예.
이렇게 종류별로 하나하나 볼 수 있게끔 딱 일사정연하게 펴져 있는 것도 너무 좋아요.
예, 예. 예.
제가 온천으로 이행시.
아, 이천이십이 년 선우의 첫 이행시 온,
온 세상 맛있는 어묵은 전부 여기에 모아놨네요.
천,
<laughs> 천국이 따로 없네요.
천국이 따로 없다 이렇게.
<laughs> 아, 아, 내가 안 떠올랐어. 아니, 온천으로 이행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온. 얘 좀 수익은 괜찮게 나십니까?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식당에 많이 안 가거든요.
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오늘 이 효성어묵을 위해서, 어머님을 위해서 약간 효성어묵 매장을 홍보할 수 있는 기회도 좀 드릴 겸 이렇게 찾아와 본 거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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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제가 효성어묵 하면 화이팅 하고 클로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성어묵!
화이팅!
화이팅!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laughs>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아, 아, 어머님께서 또 주셨어요. 우리 차에서 먹으라고.
어, 나 또 삥을 뜯었어.
<laughs> 자, 오늘 저희가 지금 오자마자 한 첫 일정이 효성어묵 온천식품. 어떻게 보면 효성어묵의 원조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역사가 시작된 곳이죠.
그쵸. 어, 맞아요.
육십삼 년째 지금 명맥을 이어오는 곳이고 삼 대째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근데 저희가 또 굉장히 잘 나가는 효성 어묵이고 웬만한 그 점포들은 좋은 매출로 이제 사장님들이 주머니가 두둑했으나 코로나 <laughs> 여파로 인해서 아, 이게 또 매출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아, 그쵸. 그렇죠.
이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또 저희가 오랫동안 여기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온천시장 좀 많이 찾아주시고요.
네. 네.
또 이 어묵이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그런 hot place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또 그 현장으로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맞아요. 어, 그러면은 피디님 그거 저기 뭐야 효과 넣어줄 수 있어요? 약간 그거 있잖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뿅 하면은 그 장소에 이렇게 순간이동해서 도착한.
오케이. 아, 그 정도는 우리 박 피디 할 줄 알아.
아, 그치?
어.
그래, 편집도 잘하는 사람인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럼 우리 점프하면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안 해줄 것 같은데? 왜요?
왜요?
갑자기 왜 또 뭐, 아! 뭐 하려고!
저희가 또 점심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저희가 점심값을 건 퀴즈 대결을 삼진어묵에 제이가 오면은.
저는
이런 거는 왜 시키는 거야? 촬영 끝나고 집에 갈 거예요.
어, 어쩌?
인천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laughs> 저 집에 갈게요. 빈정 상했으니까.